한국에 출시되면 왜 이리 로봇 청소기들이 비싸지는 걸까요? 중국에서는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한국에서는 백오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너무 부담이 되는데 이 고민을 이 영상을 통해 해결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샤오미 엠 사십이 출시됐죠? 근데 출시일이 시월 이십일일이라서 빨리 로봇 청소기가 필요하면 샤오미 엠 삼십 에스를 구매하는 걸 추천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엠 사십이랑 엠 삼십 에스랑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며칠 더 기다릴만 할까요? 가격은 얼마가 차이가 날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구독자가 팔백 명이 되었습니다. 천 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세요. 더 많고 재밌는 각종 아이티 리뷰와 로봇 청소기 최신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소식을 받고 싶으시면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최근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사이에서 샤오미 엠 삼십 에스와 엠 사십의 비교가 큰 이슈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진 않나요? 두 모델 모두 매력적이지만 조금씩 다른 점이 존재합니다. 가격부터 성능까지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기 마련인데요. 저 역시 로봇 청소기 구매를 고민했던 경험이 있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 스펙을 확인하다 보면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질 때가 종종 있는데요. 두 모델 다 너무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서 그래서 신제품인데 엠 사십을 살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특히 엠 삼십 에스에 있던 몇 가지 확인이 안 된 정보들이 있어요. 드리미 플래그십에 탑재된 삼중 커팅 메인 브러쉬, 물걸레 자동 청소 트레이, 한국어 우회 패치까지 이런 부분에 확인이 현재로 되지 않고 있거든요. 물론 향후에 지원할 가능성이 크지만요. 이런 정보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러한 궁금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제품을 세부적으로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해외 직구 로봇 청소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가격이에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린 믿을 수 있는 판매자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링크 판매 가격 기준입니다. 관세랑 배송비는 모두 포함된 가격이니 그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샤오미 엠 삼십 에스부터 살펴보자면 이 모델은 현재 사십칠만 원의 가격대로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출시한 지 꽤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가격이 더 저렴해졌습니다. 반면 샤오미 엠 사십은 오십사만 원으로 칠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그만큼 고성능 기능을 제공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두 모델 모두 관세 및 배송비가 포함된 가격이기 때문에 추가 비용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고정 링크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먼지 청소 부분인데요. 먼지 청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흡입력이에요. 엠 사십은 한국에 정식 발매된 로봇 청소기 중에서 최상위급에 해당하는 만 이천 파스칼의 흡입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상 국내 제품 중에서는 최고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반면에 엠 삼십 에스는 칠천삼백 파스칼 수준으로 작년에 출시된 로봇 청소기 플래그십에 해당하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페트나 매트, 먼지 이물 청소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흡입력이 무조건 높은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죠.
엠 삼십 에스와 엠 사십은 모두 엉킴 방지 커팅형 브러쉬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어서 긴 머리카락이나 털이 엉키는 문제를 최소화해줍니다. 게다가 엠 삼십 에스는 따로 드리미 삼 중 커팅 브러쉬를 구매를 하면 더 강력한 커팅 기능을 지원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향후에 확인이 되면 알겠지만 엠 사십도 지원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엠 사십의 경우에는 엠 삼십 에스에는 없는 사이드 브러쉬 확장 로봇팔이 탑재되어 있어요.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백만 원에 가까운 플래그십 로봇 청소기들에게만 들어가던 기능이에요. 게다가 사이드 브러쉬도 엉킴 방지 기능이 적용되어서 머리카락이 엉킬 걱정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물걸레 관련 부분인데요. 두 제품 모두 물걸레 확장함이 탑재되어 있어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물걸레를 세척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우선 엠 삼십 에스는 드리미 플래그십의 물걸레 자동 청소 트레이 부품이 호환이 됩니다. 따로 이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시면 별도의 물걸레 청소하는 트레이를 장시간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다만 마찬가지로 엠 사십도 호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은 모르겠지만요. 물걸레 청소하는 플라스틱 구조를 보았을 땐 거의 유사해 보이거든요. 다음은 물걸레 수분 보충 여부인데요. 두 제품 모두 로봇 청소기 내부에 작은 물통이 탑재되어 있어서 지속적으로 수분을 보충하기 때문에 물걸레 청소 성능을 지속적으로 유지를 쭉 해줍니다. 이제 차이가 나는 부분인데요. 바로 물걸레를 세척하는 온수 온도 부분이에요. 두 모델 모두 온수 세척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물걸레를 더 깨끗하게 유지할 수는 있으나 엠 삼십 에스는 육십 도씨의 물걸레 세척 온도를 갖추고 있고 엠 사십은 이보다 약간 더 높은 칠십 도씨의 물걸레 온수 세척 온도를 갖고 있어요. 실제 물온도가 이보다 십 도에서 십오 도 가량 낮은 것을 생각을 한다면 엠 사십의 물걸레 세척 성능이 더욱 뛰어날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육십 도 수준이 되어야 물걸레를 효과적으로 세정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반면에 엠 삼십 에스는 사십에서 오십 도 실온도 수준이라서 일부 오염물질이 세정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엠 삼십 에스의 경우에는 정수통에 아주 약간의 세제를 넣어두는 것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기타 부분입니다. 로봇 청소기에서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바로 등반 능력입니다. 샤오미 엠 사십의 공식 등반 능력은 이십 밀리미터 수준으로 거의 최상위권 수준이에요. 이 능력이 왜 중요하냐? 바로 카페트를 잘 넘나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문턱도 잘 넘어다닐 수 있어서 핵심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엠 삼십 에스의 등반 능력은 십 밀리미터 초반 수준으로 약간 힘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아쉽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까요? 엠 사십과 엠 삼십 에스 강점들을 각각 비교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엠 사십의 장점은 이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흡입력은 만 이천 파스칼로 굉장히 높습니다. 물걸레 청소 온수세척 온도도 칠십 도씨로 최상위권에 해당합니다. 사이드 브러쉬 확장함이 탑재되어 있어서 사각지대가 없겠고요. 이런 사이드 브러쉬조차도 엉킴 방지 기능을 탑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등반 능력도 이십 밀리미터 수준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렇다면 엠 삼십 에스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일단 가격이 사십칠만 원으로 엠 사십에 비해서 칠만 원가량 더 저렴합니다. 한국어 팩 우회 설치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 사십보다 더 빨리 배송을 받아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으로는 드리미 플래그십 부품이 호환돼서 물걸레 자동 세척 트레이와 삼 중 커팅 브러쉬를 따로 구매를 하셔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엠 사십도 동일하게 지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 두 제품 중 어떤 것을 사더라도 아쉬울 것이 하나 없는 최고의 가성비 모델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도 아직 내가 고민이 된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먼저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고민에 솔직하고 빠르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영상이 끝나지 않았어요. 해외 직구로 로봇 청소기를 구입을 한다면 몇 가지 반드시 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해외 직구로 구매하실 때에는 꼭 믿을 수 있는 판매자를 선택하세요. 가격이 싼 판매자한테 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구입할래 했다가 배송이 굉장히 느려질 가능성이 크고 불량품을 받았을 때도 환불 대처도 미흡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해외 직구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에이에스가 안 되기 때문에 롯데 앨리스 가전보험을 천이백 원 정도 주고 가입을 하셔서 반드시 에이에스 비용을 줄이셔야 합니다. 이 점은 꼭 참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선택에 대한 생각이나 질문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언제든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서 제가 천 명이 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
방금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과 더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선택 감사드립니다.